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행입니다. 오늘은 감동적인 스토리 탈출맵 엄마라는 제목인데요. 이거는 한재인님이 하셨고 눈물겨운 조심하라고 옆에 표지판에 적혀있네요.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죠. Let's go! 이번엔 귀여운 걸, 이번엔 좀 슬프니까 여자애로 그냥 어떻게 할까요? 진정하고 됐다. <clears throat> 귀엽게 할게요. 어느 따뜻한 오후 나는 배가 고팠다. 엄마에게 말했다. 엄마 밥 주세요. 아이고 이제 <clears throat> 엄마 밥 주세요. 알았다. 잠시만 기다려. 잠시 후. 엄마 이게 뭐야? 어쩌자는 거야? 내가 싫어하는 게 왜 이래 많아? 조금만 참아. 우리 집 지금 우리 가족도 힘들 거 알잖아. 응? 아 됐어. 안 먹어. 아이가 나간 뒤 훌쩍훌쩍. 다음날 흑흑흑 흑흑 이라 울지. 울적훌쩍이 뭐니? 흑흑흑흑. 제가 울고 싶은 대로 아니다. 훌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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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<laughs> 배야 엄마 배고파 하면서 소리 지른다. 응 뭐지? 또 집에 없는 건가? 그때 맛있는 냄새가 풍겨왔습니다. 어? 주방으로 가보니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었습니다. 그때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. 바로 엄마의 편지였습니다. 엄마의 편지. 아, 자책. 아, 자책. 땡땡아, 엄마야. 엄마가 요즘 너무 슬퍼. 너 때문에 많이 울고. 그래서 엄마가 아주 긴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. 괜찮지? 엄마 여전 믿어. 엄마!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냉장고에도 에도인데 이도라고 돼 있네요. 에도, 너가 좋아하는 거 많이 사놨어. 그리고 돈 좀 남겼어. 그거 가지고 원하는 거 해. 알았지? 이렇게 엄마는 먼저 하늘로 간다고 너 따라오면 안 돼. 이 뒤로 눈물 때문에 이길 수 없었다. 그때 뜨거운 물 한 방울이 흘러내렸다. 엄마, 엄마, 이 뒤로 눈물을 흘려 멈출 수 없었다. The end. 부모님께 효도합시다. 와, 이거 2015년 4월에 한 거네요. 2016년 벌써 5월, 4월인데 오래된 컨텐츠네요. 여러분, 짧지만 감동적인 스토리입니다. 근데 여러분 눈물 흘리셨나요? 눈물 흘리셨다면 다행이네요. 전 지금 눈물 흘릴까 말까인데. <laughs> 눈물 안 흘리죠. 근데 너무 짧아서 안 좋네요. 에이, 여러분 그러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 끝.